와.
여기 진짜 크다.
벌써부터 웅장한데요?
나는 그 신혼집 알아볼 때 이런 데 진짜 많이 왔다 갔다 했었거든.
와, 이게 너무 엄청 큰데요?
이게 자코모 소파죠?
오, 이 소파 진짜 이쁘다.
이거 완전 전시를 이쁘게 해놨네요. 약간 숲속에서 쉬는 그런 느낌 표현한 거 아니에요?
이쁘다.
오, 냄새 좋아요. 가죽 냄새.
엄청 엘레강스하다.
전시장.
미니어처 봐.
피규어인가?
너무 이쁘다.
와, 귀여워.
아, 이게 과정이네.
고객님이 원하는 색상, 사이즈로 제작을 해서 고객님 집까지 배송을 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액트 짤 때랑 좀 비슷하지 않아?
맞아요. 뭔가 도구 같은 것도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테스트 해보잖아요.
테스트 해보고 된다 하면은 이제 제작하듯이.
맞아.
나는 여기 너무 앉아보고 싶었어.
아니, 초록색 의자야?
와, 너무 좋다.
우와. 와, 근데 색깔 엄청 푹신하고 색깔이 쉽게 질릴 수 있는 색깔인데 이렇게 고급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네.
엄청 푹신푹신해.
이거는 뭔가 좀 일하다가 이제 서재방에서 잠시 티타임 갖거나 이제 근데 진짜 편하네요.
아, 예. 잠깐 이제 커피 마시고 티타임 가질 때. 네. 저도 앉아봐도 되나요?
뭔가 이렇게 한번 앉아봐. 다리를 뻗고 있을 때 인위적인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누가 있는데? 와, 이게 더 푹신한데?
그치? 야, 너가 앉아있으니까 비즈니스 클래스 같아.
그러니까 예. 아, 진짜요?
엄청 편안해 보여. 편안하지 근데?
아, 너무 편해요. 편한데 그냥 딱 진짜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뒤로 누워서 기대고 싶은 게 아니라 편하게 뭘 보고 싶을 때.
응, 맞아.
어? 저거 뭐야? 뭐야? <laughs> 잠깐만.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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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 뒤로 갔어. 뭐야?
아, 눕고 싶으면 누울 수 있구나.
그러게요?
아, 이게 일정 힘을 주면
이거 이런 용도였네? <laughs>
우와.
나 한번 누워볼래.
이거 하네.
근데 마술사들한테 되게 용이한 소파 의자 같아.
여기서 카드 만지기 딱이야.
소파 의자 같아. 카드 만지다가, 자, 카드 연습하다가 피곤하다.
아, 카드 만지기 딱이.
피곤하다?
자, 좀 잤다.
바로 이렇게.
좋다.
좀 잤다?
일어나서 <laughs> 다시
또 다시 또 카드.
다시 앉으면. <laughs>
연습. <laughs>
너무 좋은데? 야,
우와. 우와.
진짜 너무 좋지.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훨씬 고급스럽다.
그러니까요.
아, 진짜.
이거 우승해야 받는 거잖아요.
1등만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
액트 한 10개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laughs> 이거 있으면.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잘 때까지 여기서만. <laughs>
그치.
근데 저 여기서 커피 마시다가 이거 흘리면 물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커피 조금만 흘려줄 수 있어요? 몇
커피를
커피를 조금만
방울?
이렇게
아, 몇 방울 빨대로 이렇게 해서.
왜 흘려?
빨대로?
이 잘 지워질 것 같지 않은데? 오,
잘 봐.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오.
대박이죠. 완전 말끔 사라졌어요.
근데 어디서 장난질이야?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진짜 잘 지워진다.
근데 이걸로 얘 지운 거예요, 그러면?
네.
아니 근데 진짜 패브릭인데
신기하죠? 장난이고 진짜 맛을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괜찮아?
걔도 지워져요?
자, 이렇게 더매직스타의 흔적을 남기고 하는 거예요.
저건 좀 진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만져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마술이 아니잖아요.
응. 응.
잘 보세요.
오. 야, 지금 또 언제 준비했어 이거?
근데 좀 신기한데?
선물.
어? 이거는 이렇게 해야지.
<laughs> 예.
아니 그렇게
아, 이건 너무 좋다. 가기가 싫어.
가기 싫게 한데, 근데 저희 지금 이렇게 웃고 있긴 한데 파이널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저희 다시 표정이 어두워질 때가 됐어요.
가야지. 파이팅 한번 할까요 그럼?
너무 좋아서 다음에.
저희 우승자 나오면 확실히 그냥 응원해 주는 걸로.
오케이.
네.
정말 열심히 해봅시다.
진짜 마지막까지 화이팅.
오케이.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